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바이러스, 열도 나고 전신이 아프고, 사실 초기 입덧 때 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이 다 아파요. 그리고 마구 토하죠. 그래서 입덧을 하시는 산모들이 연휴가 늘어 지나고 나면 훨씬 늘어나십니다. 입덧을 치료하는 기준은 매일 체중을 재야 되고요. 급격한 체중 감소는 주의하셔야 되고, 체중이 갑자기 많이 감소하시면 병원에 입원하셔야 돼요. 적어도 본인 체중 유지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요. 어, 배를 탔을 때 막 어지럽거나 토하면 가만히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아침에 일어날 때 천천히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불 속에서 담백한 크래커를 드세요. 그리고 비타민 비 식스가 들어간 비타민을 먹고 식사는 사후에 걸쳐서 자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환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냄새에 민감하거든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십시오. 저녁에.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적인 대추가 들어가 있는 음식을 많이 드세요. 약물요법, 비타민 비 식스를 하루에 세 번 아침 저녁으로 드시고, 드라마민, 신풍제약의 잘된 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메클리진, 드라마민, 베나드릴, 소라진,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 윌리엄스라는 산부인과 교과서에 나와 있는 치료법을 정리한 것입니다. 생강이 포함된 차를 하루에 세네 번 드십시오. 생강이라는 것이 생강이라는 것이 맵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좀 잘라서 물에 담그면 매운맛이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차로 데려서 드십시오. 그러니까 수입 상품 코너에 가면 이런 것들이 그, 아, 그 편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대추, 크래커, 고단백질, 고단백질. 최근에 이제 그 디클렉틴이라는 약제가 입덧의 명약으로 산모들 사이에 알고 계세요. 전문의약품이고요. 성분은 비타민 비 식스랑 독시라민 숙신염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 입덧 약 먹으면 큰일 나 견뎌야지 하시는데 이미 임상실험을 거쳤습니다. 아기가 임신 초기에 영양실조 상태에 빠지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입니다. 체중이 갑자기 이 킬로그램가 빠지고 이러면 영양실조 상태에 빠진 것입니다.
어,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탈수가 됐기 때문에 수액을 공급하시고 주사로 아미노산이 우리나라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일반 수액, 어, 우리 어, 신체에 들어있는 수액과 똑같은 수액을 공급하시고 아미노산을 수액으로 공급하시고 이 진토제를 같이 드시면 훨씬 더 입덧을 쉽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초회 용량은 일일 이 정을 저녁에 취침 전에 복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증상에 따라서 용량을 조절하는데요. 어, 맥시멈 일일 네 정까지 어, 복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의 용량은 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입덧도 환자 상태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맞추어서 전해질 상태에 따라서 과학적으로 치료받으셔야 되고요. 이런 약제들로 도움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아기한테도 좋고 산모한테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입덧, 바이러스. 그러니까 연휴 지나고 나면 훨씬 입덧이 심해지는 것은 어, 수십 년간 그랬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연휴 때 스트레스를 받으시나 봐요. 그래서 또 그 집에서 진동하는 기름 냄새들이 산모의 입덧을 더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클렉틴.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그 유튜브를 하게 된 게요. 뭐 환자분들이 이 약을 또 물어보시거든요. 병원에 전화로. 그래서 디클렉틴의 성분이 뭐냐고. 비타민 비식스랑 독시라민 숙신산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산부인과의 교과서가 있어요. 노박이랑 윌리엄스. 거기에 나와 있는 약이 독시라민이거든요. 이미 수십 년 전에 논문을 다 거쳐서 책에 실린 겁니다. 비타민 비식스랑 독시라민. 네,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드시고 네, 입덧을 좀 더 편안하게 넘기시는 게 건강한 아기의 출산을 위해서 어, 좋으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